설마 저만 삿포로에 맥주 천국이 숨겨져 있는지 몰랐던 건 아니겠죠? 삿포로 한복판에 자리 잡고 있는 이 박물관, 여행 좋아하시는 분들은 꼭 가보셔야 합니다. 삿포로 맥주가 어떻게 세계적인 브랜드가 되었는지 궁금하셨던 적 있으신가요? 여기서 확인해보세요. 먼저 역사부터 알아볼까요? 이 박물관은 삿포로 맥주의 양조 역사가 시작된 1876년으로 여러분을 안내합니다. 재밌는 사실 하나 알려드릴까요? 삿포로 맥주는 일본에서 가장 오래된 맥주 브랜드랍니다. 다음은 시음. 네, 맞아요. 클래식부터 한정판까지 다양한 삿포로 맥주를 맛볼 수 있습니다. 매일매일 미니 맥주 축제를 즐기는 기분이랄까요? 하지만 이게 다가 아니죠. 이 박물관 건물 자체도 아름다운 붉은 벽돌 건물이라 인스타 감성 제대로입니다. 인생샷 남기기에 딱 좋겠죠? 그리고 맥주 정원도 놓치지 마세요. 맛있는 지역 음식과 맥주를 함께 즐기면서 완벽한 삿포로 경험을 완성해보세요. 마치 치맥처럼 말이죠. 자, 그럼 뭘 망설이고 계신가요? 삿포로 맥주 박물관 여행 버킷리스트에 추가하시고 잊지 못할 추억 만들 준비하세요.